안녕하세요. 좋은 사주, 나쁜 사주는 없다라는 게 오늘의 제목입니다. 어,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시죠. 그죠? 아, 내 사주 좋습니까? 또는 내 사주, 사주 나쁩니까? 또 어떻게 또 이렇게 또 보러, 보러 가시면은 어떻게 나왔던데? 이렇게 물어봐요. 나란 사람이 내 사주팔자의 주인공인데 내가 어떻게 나왔던데? 라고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이게 모순이 된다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예전에 어, 거지 사주와 부자 사주 뭐가 다르나라는 그런 논 때문에 우리 명리학에서 굉장히 많이 공부를 참 많이 했었습니다. 사실은 어, 거지 사주와 또 이제 그 부자 사주가 거의 비슷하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한 형제가 한 사람은 두 사람이 이제 이제 쌍둥이 일란성 쌍둥이로 태어나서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나이가 많이 들어서 보니까 한 사람은 거지가 되어 있고 한 사람은 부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 자체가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사주팔자라는 게 딱 정해졌다면은 둘 다 거지가 되든지 둘 다 부자가 돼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는 기본적으로 우리 사람이라는 이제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혼자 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환경으로 나누어져서 어떠한 환경에서 살았느냐, 그리고 옆에 도움이 많았느냐, 또는 내가 살면서 어떠한 일을 하고 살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처음엔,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주 작은 각도에서 시작하지만 점점 벌어지다 보면은 아주 많은 이제 차이가 날 수가 있겠죠. 근데 단지 뭐가 같냐라고 이야기한다면은 거지 사주랑 이렇게 부자 사주는 거의 다 대부분 어 이제 재물이 굉장히 많아서 이 재물을 뭐 관리하는 사람 또는 활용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것을 재다신약이라고 합니다. 재물재자, 마늘다자, 그리고 이제 몸신자, 약하다 이렇게 해서 재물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내가 그 재물을 활용하는 게 몸이 너무 후달린다는 뜻도 됩니다. 자, 그거를 예전에 이렇게 업이 많지 않을, 않을 때는 그거 보고 은행원이라고도 이야기했어요. 은행 가면 굉장히 많은 돈을 만질 수 있죠. 그렇지만 내 돈 아니죠. 돈 관리하는 사람이고요. 그 전에 이제, 이제 그 우리 양반대가 있는 그런 시점에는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그런 사주를 어느 아주 부잣집에 이제 관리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어, 제가 볼 때도 그 이제 이때까지 많은 이제 상담을 하면서도 어, 역이나 이런데 대구역 카페라든가 어떤 역전에 보면은 노숙자가 참 많아요. 이렇게 보면은 그 노숙자들이 집이 없는 사람이, 집이 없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대부분 집이 없는 사람이 아닌 경우도 많더라고요. 예전에 저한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보러 오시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행복에 대한 거, 어, 나 어디든지 내 마음대로가 편하니까 집보다 이렇게 나와서 사는 게 편하니까 라고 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더러 그 중에서 사실은 저한테 그렇게 찾아올 정도 되면은 뭐 이렇게 아주 막 많이 빈곤하고 이런 건 아니겠죠. 그런데 잠시 집을 나와서 이렇게 조금 있을 수도 있다고 하지만은 그러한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거의 대부분 재다 신약이라는 그런 사주에 있었습니다. 그거는 좋게 이야기하면 모든 공간이 다 내 공간이에요. 내가 이곳에 누워서 자면 그냥 내 집이고요. 근데 우리는 보통 사람들은 내 집이라는 어, 도장이 딱 찍혀 있는 곳에 내 명표가 있는 곳에서 누워서 자죠. 근데 그런 분들은 아니 내가 그러면은 이 걷는 이 이제 땅은 내 땅이잖아. 그리고 내가 누워서 자면은 무조건 내가 잘 수 있는 이제 잠자리잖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제다 신약의 아주 기본적인 그런 성격도 됩니다. 그래서 어, 남의 것도 내 거로 될 수도 있고요. 내 것도 어, 당신께 될 수 있다. 이런 기본적인 개념을 갖고 있는 게 제다 신약이다. 이래서 좋은 사주와 나쁜 사주라는 거는 굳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사람이 그 사람이 어떠하게 어떻게 살고 있느냐, 그 사람이 어떠한 것의 행복을 갖고 있느냐라는 것이 이제 다를 뿐입니다. 사람들마다 어떤 분들은 먹는 걸 제일 행복하게 생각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굉장히 높은 이제 그 직위가 있는 것을 아주 큰 가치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좋고 나쁘다는 건 사주팔자에 있을 수 없습니다. 단지 옳다 그르다는 거는 관이라는 그러한 일반적인 질서와 규범이나 법에 관해서는 옳고 그르다는 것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사주팔자 명리 공부를 하실 때 어, 항상 그러면 나는 좋은 사주 나쁜 사주 없다 그랬는데 나라는 사람이 좀 더 이 사주팔자를 잘 운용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그러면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사람하고 좀 친해라고 저는 이야기합니다. 자, 그 말도 웃기죠. 그죠? 내 주위에 잘 나가는 사람하고 그럼 친해야 됩니까? 이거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우리 애기들이 방긋방긋 웃는 좋은 이제 아주 이쁘게 웃는 그런 좋은 기운도 있고요. 그리고 열심히 살고자 하는 사람이 좋은 기운도 있고요. 그리고 항상 남한테 봉사를 하는 좋은 이런 얼굴도 있죠. 그런 분들은 얼굴이 굉장히 맑고 깨끗해요. 그런 분들은. 자, 그래서 좋은 기운을 가진 사람하고 같이 어울리면 아무래도 좋은 어떤 그런 기운들이 나한테 습관화되기도 하고요. 제가 많이 또 이렇게 배우게 되기도 하죠. 대신에 내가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친해지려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나부터 좋은 기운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일 번이죠. 우리 모든 사람은 주고받고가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좋은 기운을 가지고 오려면은 내가 상대한테도 좋은 기운을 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모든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어, 이제 모든 어떤 명리에서는 어, 항상 보면은 대립과 공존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상대적인 개념이 있으면 그 속에 같이 공존하는 거고, 내가 상대한테 하나를 주면은 상대가 나한테 하나 주는 것을 받는다, 이렇게 해서 주고받고의 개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사주 나쁜 사주는 없습니다. 내가 노력하기 나름이고요. 좋은 기운을 불러오도록 나한테 필요한 것들을 많이 이렇게 내 스스로 많이 만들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자, 이 강의였습니다.